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이거 오랜만에 유튜브 찍으니까 좀 불편한데 한 삼십 초? 삼십 초 정도 되겠습니다. 그러면 시작! 아깝다. 절반 남았는데. 아깝네.
준비해. 아, 내일은 일찍 와서 빨래 돌리고 청소기도 한번 돌리고 학교 숙제하고 나는 즐거워야겠구나.
일 분! 일 분 영영 오십이 초 걸렸네요. 어색한데 이거? 한 이십, 이십 초? 이십, 오십이 초 추가로 못했네요. 그래도 이걸 삼십 초 만에 다, 다 먹는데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. 다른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, 아, 잠, 잠시만요. 양 드리는 게 있는데 어디였지? 네. 옷, 옷차림이 바뀌었죠? 원래는 <laughs> 마인크래프트 옷에 플레이 모자에 트레이닝복이었는데 바뀐 것 같죠? 축구 오다가 그러면 안녕.